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역에서 새로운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기상당국은 이 열대저압부가 조만간 정식 태풍으로 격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의 이름을 링링으로 홍콩이 제출한 소녀 이름입니다. 링링이라는 이름은 낯설지 않은데 지난 육 년 전에도 동일한 이름의 태풍이 발생해 우리나라 인근을 통과한 바 있습니다. 당시 태풍 링링은 서해를 따라 북상하면서 우리나라가 위험반원에 들어갔고 전국적으로 적지 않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경로를 밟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 바람길을 타고 천천히 북상하고 있습니다. 북상 속도가 빠르지 않아 완행 태풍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움직임은 느리지만 궤적에 놓인 지역은 긴 시간 동안 태풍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내 상황을 보면 강릉을 비롯한 일부 동해안 지역은 극심한 가뭄이 계속되면서 제한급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낮 기온까지 크게 오르면서 주민들의 불편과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중부지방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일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면서 폭염경보가 추가로 확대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번 태풍은 베트남 통킹만 부근과 오키나와 해역에서 발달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열대저압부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해수면 온도가 매우 높아 태풍으로 발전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발달을 억제하는 요인도 뚜렷하게 존재합니다. 태풍은 기본적으로 따뜻한 열대 수증기를 에너지원으로 삼아 세력을 키우지만 현재 이 부근 상공에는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백 헥토파스칼, 약 오천오백 미터 상공에서는 마이너스 칠 도에 달하는 한기가 태풍 바로 옆까지 확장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찬 공기는 태풍의 상승 운동과 구름 발달을 방해해 세력 강화에 제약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증기 영상에서도 태풍 주변으로 건조한 영역이 뚜렷하게 포착되고 있습니다. 수증기가 부족할 경우 태풍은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 태풍은 따뜻하고 습한 공기라는 연료가 있어야 세력을 키우는데 지금은 연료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셈입니다. 따라서 빠르게 강한 태풍으로 발전하기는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닫힌 등압선도 아직 뚜렷하지 않아 중심 구조가 완전히 잡히지 않은 상태이며 이동 속도 또한 느려 향후 진로와 발달 과정에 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태풍이 크게 세력을 키우지 못할 수도 있다고 분석하면서도 우리나라와 주변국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태풍 링링은 현재 오키나와 남쪽에서 발생을 앞두고 있으며 북태평양 고기압을 따라 천천히 북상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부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상공의 찬 공기와 건조한 영역 때문에 급격한 세력 강화를 이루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며칠간은 태풍의 발달 추세와 진로에 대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역에서 새로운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열대저압부 단계지만 곧 정식 태풍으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이번 태풍의 이름은 링링으로 홍콩이 제출한 소녀 이름입니다. 지난 육 년 전에도 같은 이름의 태풍이 발생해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준 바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동이 느린 태풍의 특징. 이동 속도가 빠른 태풍은 대체로 경로 예측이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나 현재 북상 중인 이 태풍은 이동 속도가 느려 예측이 까다로운 전형적인 완행 태풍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좌우로 경로가 흔들릴 수 있고 그만큼 예보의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위성 영상에서는 아직 뚜렷한 태풍의 눈이나 강한 구조가 확인되지 않습니다. 희미하게 반시계 방향의 소용돌이가 보이기는 하지만 닫힌 등압선조차 뚜렷하지 않아 약한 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가까워질수록 오히려 세력이 약해져 마치 찻잔 속의 태풍처럼 얌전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발달을 억제하는 환경 요인. 이번 태풍이 빠르게 세력을 키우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해수면 온도는 높아 태풍 발달에 유리하지만 상공에는 마이너스 칠 도의 차갑고 건조한 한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증기 영상에서도 건조한 영역이 뚜렷하게 나타나 태풍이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즉, 연료, 수증기는 풍부하지만 엔진, 상승 운동을 억제하는 차가운 공기가 태풍을 누르고 있는 형국입니다. 과거 링링의 기억. 링링이라는 이름은 우리나라에 낯설지 않습니다. 과거 서해를 따라 북상해 북한 황해도에 상륙했던 태풍 링링은 우리나라와 북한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당시 제이티더블유씨, 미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이 태풍을 카테고리 사의 강력한 태풍으로 분류했으며 이는 이천삼 년 태풍 매미 이후 가장 강력한 바람을 동반한 사례로 기록됐습니다. 이번 태풍은 당시만큼의 위력을 보이지는 않겠지만 궤적이나 발생 위치가 흡사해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위성상에서도 오키나와 해역에서 북쪽으로 곧게 뻗어 올라오는 모습이 과거와 닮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 현재로서는 이번 태풍이 극심한 폭염을 완전히 해소할 정도의 효과를 내지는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폭염이 완화되지 않는 것은 아쉽지만 반대로 태풍 피해가 크지 않을 것이라는 점은 다행스러운 부분입니다. 정리하면 이번 태풍은 이동 속도가 느려 예측이 어렵고 발달 조건도 불리해 대형 태풍으로 성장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경로가 유동적인 만큼 우리나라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무시할 수 없으며 기상청과 관계당국은 지속적으로 추적 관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오늘 십구 일은 수도권 전역에 짧은 소나기가 내리며 다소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삼십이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여전히 덥겠고 밤사이에도 이십삼 도 내외로 열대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내일 이십 일에는 국지적으로 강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크며 특히 오후 시간대 갑작스런 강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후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는 대체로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낮 기온은 삼십삼, 삼십사 도, 아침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을 기록하겠습니다. 다만 이십오 일 월요일에는 다시 한번 비구름이 유입되며 수도권을 중심으로 국지적 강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강원도. 강원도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영서지방에는 이십 일 강한 소나기가, 영동지방에는 산발적인 비가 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일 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으며 낮 기온은 내륙에서 삼십일, 삼십삼 도, 산간 지역은 이십팔, 삼십 도로 수도권보다 다소 낮겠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비교적 선선하겠으나 낮 동안에는 강한 햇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청도, 충북, 충남. 충청권은 내일 이십 일 오후부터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지나가겠습니다. 특히 충남 서해안 지역은 국지적으로 강한 비바람이 동반될 수 있어 농작물 관리와 시설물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십일 일부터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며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에서 삼십사 도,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전라도, 전라도는 이번 주 내내 고온 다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십 일에는 국지적으로 짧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며 이후 이십일 일부터는 구름 사이로 맑은 날씨가 드러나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주와 광주를 중심으로 삼십삼에서 삼십사 도, 아침에는 이십삼 도 내외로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 지역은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가 크게 오를 전망입니다. 경상도, 경상권 역시 내일 이십 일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예상되며 돌풍과 벼락이 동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일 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서 무더위가 계속되겠고 대구, 포항 등 내륙지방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며 매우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에는 이십삼 도 안팎을 기록하면서 더위가 쉽게 식지 않겠습니다. 제주도. 제주도는 이번 주 전반적으로 구름이 많으면서도 햇볕이 드는 시간이 길겠습니다. 기온은 낮 삼십일, 삼십이 도, 밤 이십육 도 내외로 비교적 높은 편이며 습도 또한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바다에서는 순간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 가능성이 있으므로 선박 운항에 유의가 필요합니다. 울릉도, 독도. 동해 먼바다에 위치한 울릉도와 독도는 이십일 일 전후에 산발적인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후에는 대체로 구름 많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낮 최고 기온은 이십팔, 삼십 도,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바람은 다소 강하게 불 수 있어 해상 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무더위가 이어지고 중간중간 국지적인 소나기와 천둥 번개가 나타나겠습니다. 특히 팔월 이십일 수요일은 전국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는 대체로 맑고 더운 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낮 기온은 삼십이, 삼십사 도, 아침에는 이십이, 이십사 도 분포로 열대야 현상도 나타나겠습니다. 이십오일에는 다시 한번 전국적으로 비구름이 접근하며 돌풍, 벼락을 동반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는 더위와 함께 갑작스러운 비구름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